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울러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덧 12월의 첫 주가 되었습니다. 지난주 첫눈이 아주 진하게 내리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진짜 겨울이 왔다는 것이 느껴지고 어느덧 2024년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은 것을 봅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대강절의 시작입니다. 대림절 혹은 강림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지난주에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분 한 해는 몇 월부터 시작을 합니까? 1월부터 시작을 하죠. 또 학생들의 우리 학기를, 우리 중고등학생들 학기는 언제부터 시작합니까? 3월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교회의 1년이라고 불리는 교회력은 교회의 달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교회력은 대강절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강절은 교회력의 시작이자 성탄절이 되기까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여러분 이 앞에 예쁜 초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대강절을 보내면서 초를 하나씩 하나씩 밝히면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대강절을 맞이하면서 누가복음 2장 25절 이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면서 우리가 기다리는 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문학이라는 과목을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과목에서 배웠던 만해 한용운 선생의 님의 침묵이라는 시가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시를 다 읊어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시작을 하죠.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라는 말로 시작하는 한 편의 시였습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럼 저 뒤에 있는 우리 고등학생은 지금 배우고 있겠지요? 안 배웠나? 네. 눈을 끔뻑끔뻑, 그죠? 예. 그리고 선생님들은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문제에서 이 님의 침묵이라는 시에서 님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묻곤 했습니다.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것은 이 님의 침묵에서 님이 의미하는 바는 그저 떠나가 버린 연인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더욱 나아가서 당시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적 상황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민족의 모습이고 일제에 의해 빼앗겨버린 조국이며 아직 실현되지 않고 있는 이념이나 독립에 대한 열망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 볼 때 이렇게 적으면 정답이었습니다.
당시 만해 한용운 선생에게 있어서 님이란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한용운 선생은 당시 방황하는 민족과 빼앗긴 조국 그리고 나라의 독립에 대한 열망을 이 님이라고 하는 한 단어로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당시에 우리 민족이 기다리고 열망하던 님은 바로 우리 민족이 일제로부터 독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님을 기다렸던 적이 있습니다. 1995년 제가 20대가 되었을 때 어떤 트로트 가요처럼 가사처럼 내 님은 어디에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부산에 있나 하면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하면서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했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 저의 배우자가 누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주님께서 저의 배우자 될 사람을 좀 알려주세요. 이런 이런 여성이 저의 배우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님이 어디 있었습니까? 예, 바로 옆 동네 동천교회라는 곳에 있더군요. 예, 그리고 결혼을 하고 나서 또 한 명의 님을 기다렸습니다. 이 말은 제가 바람을 피우고 싶었다는 것이 아니라 아내가 이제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즉 10개월 뒤에 태어날 아기님을 기다린 것입니다. 아기님이라고 하니 마치 무당 같은 느낌도 드는데 그런 아기님이 아니라 아내 뱃속에서 자라고 있던, 지금은 고등학생이 되어서 저 뒤에 앉아서 카메라를 찍고 있는 그 딸 아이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당시 그 아이의 태명이 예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예랑이었죠. 매월 병원에 가서 초음파로 아기의 형상을 보면서 이 아기가 언제 나오려나 하며 손가락을 헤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태어나는 날 엄마 뱃속에서 나오는 것을 제가 직접 보면서 탯줄을 자르고 그 탯줄을 자르면서 느꼈던 감격스럽고 애틋한 마음은 지금도 잊혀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 그 아이를 처음 제가 받아보았을 때 들었던 생각은 지금 이 아이의 모습이 때묻지 않은 하나님의 형상 그대로의 모습이구나 라는 것이었어요. 그때 그 마음으로 제가 만든 노래가 바로 오늘 주일마다 부르는 하나님의 형상대로라고 하는 찬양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지 말고 끝까지 세워가는, 하나님 나라 가운데 나아가는 그런 아이가 되기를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 저 뒤에 앉아있죠. 저는 그때 그렇게 아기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한 교회를 제가 개척을 하고 10년 넘게 목회를 하면서 이곳을 가득 채워 예배하며 주님께 영광 돌릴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 시간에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실 누구예요? 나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님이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에게 님이란 어떤 의미입니까? 만해 한용운 선생은 그 님이 나라의 독립이었어요. 그죠? 그럼 여러분에게 님은 어떤 것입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로 사랑하는 연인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님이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돈님이겠죠. 어떤 이들에게는 자신이 꿈꾸던 일들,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 소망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마음으로 그 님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 님이 예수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님을 기다리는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본문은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소개함에 있어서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소개하면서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였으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돈독하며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었던 바로 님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스라엘의 위로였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의 위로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모습이길래 그가 위로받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지금 유대민족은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에 있는 형편이에요. 그리고 그전에는 잠깐 동안 독립을 했던 기간이 있었지만 그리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바벨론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즉 유대민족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뒤에 약 500여 년의 시간 동안 잠깐 동안 독립을 했던 때를 제외하고는 독립국가로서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과 신약의 중간기라고 불리는 약 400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는 하나님의 어떤 예언의 말씀도 없었고 어떤 역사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성경적 침묵기를 보냈어요. 그런 와중에서 구약 성경에서 이렇게 예언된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그 일을 이루어 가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시므온에게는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독립을 기다렸던 것처럼 오늘 시므온은 바로 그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시므온은요, 성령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셨어요? 시므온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셨습니까? 죽기 전에 그리스도, 즉 메시아를 네가 보게 될 거야 라고 성령께서 그에게 알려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아, 드디어 내가 메시아를 보게 되는군요. 내가 죽기 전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아기 예수를 안고 온 예수님의 부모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시므온은 드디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이었죠. 비록 아기였지만 시므온은 그가 그리스도 곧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말씀하신 대로 나를 평안하게 놓아주시는군요. 내가 지금 주님의 뭘 봤대요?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만민을 위해 예비하신 것입니다. 라고 또 고백합니다. 이분은 이방을 비추시는 빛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굉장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신앙 고백하실 수 있겠어요? 이때 예수님이 아직 공생애를 시작하기도 전에 예수님을 알아보고 이렇게 신앙을 고백한 거예요. 이미 이 사람은 복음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얼마나 대단한 그런 일입니까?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한 번만 안아봐도 될까요? 그랬겠지, 그지? 막 이상한 사람이 와갖고, 아주 할아버지가 와갖고 안아달라고 하니까 그거 좀 당황스러웠겠어요. 하지만 이게 줬을 겁니다. 막 안고 드디어 그 님을 만난 감격의 순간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시므온이 기다렸던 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위로였습니다. 위로, 이스라엘의 위로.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실 분, 그님, 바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기다림은 이제 끝이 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대와 소망은 무엇입니까? 오늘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위로가 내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늘 우리에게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기도하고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맑음교회의 부흥과 성숙 그리고 주님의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와 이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저에게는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주시는 위로가 되겠죠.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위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가정의 행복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꿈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며 노력하면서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가 예수를 믿게 되어서 가정이 복음화되는 그런 위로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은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겠죠. 시므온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듯이 모두가 그렇게 위로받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이 모든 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다려야 할 님은 누구입니까? 내가 위로받기 위해서, 그런 위로가 우리 삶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기다려야 될 님이 누구입니까? 돈님입니까? 돈님? 돈이 많으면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까, 여러분? 물론 돈이 많으면 뭐 어느 정도 우리가 풍족한 삶을 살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우리를 위로해 줄 게 돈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돈이 많은 사람들의 가정들을 볼 때 그리 행복해 보이지 않는 걸 보니 돈님이 와도 완벽하게 위로해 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명예님입니까? 많은 연예인들이 자살하는 것을 보니까 세상에서 명예를 얻는다고 개인적인 아픔이나 상처가 치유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명예도 완벽하게 우리를 위로해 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권력님입니까? 권력을 얻으려고 사람들이 막 눈에 혈안이 되어 있죠, 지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삶을 보니까 어때요? 정치인들의 삶을 보면 어때요? 그닥 아름다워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대통령이 되고 아무리 뭐 국무총리가 되고 아무리 뭐 국회의원이 되고 그러면 뭐합니까? 지금 그들의 삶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 걸 보니까 권력님도 우리를 완벽하게 위로해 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누구나 얻고 싶어하는 돈과 명예와 권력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와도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일들을 완벽하게 위로해 주지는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위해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즉 시므온이 기다렸던 님은 바로 예수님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의 위로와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님 또한 예수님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즉 오늘 이 시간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 속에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님은 돈님도 아니요, 명예님도 아니요, 권력님도 아니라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네.
그리고 그 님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돈을 막 주시는 분은 또 아니에요. 돈이 아닙니다. 명예나 권력이 아닙니다. 그분이 정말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거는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그런 아주 하찮은 것들이 아닙니다. 그분이 주시는 거는 몇백 배, 몇천 배 소중하고 귀한 바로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어떤 분은 제가 이런 말 하면은, 야, 예수가 뭐 밥을 먹여주냐, 생명을 준다는데? 이런 말 하시는 분 계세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로, 진짜 가짜가 아니라 진짜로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면 여러분, 지식이 없어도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유명하고 높은 자리에 있지 않아도요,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며 자신이 있는 그곳, 가정이든 학교이든 직장이든 그곳을 아름답게 만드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네.
가진 것은 별로 없어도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부자보다 더 부자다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 있는 부요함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누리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님은 아까 얘기했지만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닌 예수님 그분 자체예요.
네.
예수 안에 있을 때 이 모든 것을 넘어서는 은혜가 있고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지식은 세상에서 우리의 삶을 마치는 날 그것도 끝이에요. 끝. 끝. 영원할 줄 알죠? 끝이에요. 끝. 하지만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은 끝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이야기했잖아요. 롯데타워 거기 안에 있는, 이름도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무슨 레지던스인데 하여튼, 예. 거기 살면 뭐 하겠어요? 그죠? 영원히 살지도 못하는 거기. 예. 거기 아까 그거 아까워갖고 어디 천국 갈 수 있겠어요? 여러분? 영원히 내 집이 천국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정말 궁극적으로 기다려야 할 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자, 여러분 누구에게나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을 마감해야 할 시기가 옵니다. 예, 그죠? 이건 누구에게나 올 거예요, 아마. 언젠가는. 하나님 나만 이렇게 죽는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 다 살고 있는데 다 와요, 다 와. 똑같이 그 시기가 옵니다. 좀 다를 뿐이에요. 시기가 다를 뿐이에요.
어쩌면 내일 그 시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도 올 수도 있고요. 여러분에게도 올 수가 있어요. 내일 그 시기가, 그 삶을 마감해야 할 시기가 올 수도 있어요. 언제 올지 몰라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일 것입니다. 그 순간이야말로 여러분 진짜 위로가 필요한 순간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순간이야말로 정말 위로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 누군가가 우리에게 자, 좋은 집도 주고 좋은 차를 주겠습니다. 내일 바로 공짜로 그 롯데타워 거기 무슨 레지던스에 입주할 수 있는 분양권을 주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겠어요? 내일 죽는데? 누군가 와서 당신을 국회의원에 선출되게 해주겠습니다. 예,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내일 죽는데? 하지만 누군가 우리에게 와서 당신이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지만 죽음 이후에 영원한 천국이 준비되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여러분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이 예수 안에 있을 때 그것이 이룰 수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고 그 생명을 얻게끔 해준다면 여러분 그게 위로가 되는 거죠. 그게 위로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위로를 주실 분이 누구예요? 목사님이 그 위로를 줍니까? 예. 말은 해줄 수 있어. 그렇게 말은. 예. 난 그런 능력이 없어요. <laughs> 예. 그렇게 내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 난 이단이 되는 거야. 예. 그 위로를 주실 분이 누구예요? 여러분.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 그분을 누구보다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므온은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그가 꼭 만나야 할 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시므온이 예수님 그분을 만나 기뻐하고 찬송하고 평안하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안해지는 거예요. 평안해. 내가 드디어 평안해집니다. 누굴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를 위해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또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님은 바로 예수님 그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므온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의 삶이 평안하여진 것처럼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서 여러분의 삶이 아름다워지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걸어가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4주가 지나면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뭐가 옵니까? 성탄절이 옵니다. 이번 우리 성탄 예배는 좀 특별하게 보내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위로를 줄 수 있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짝 그때 레크레이션을 좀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 집사님이 썰렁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상처받고 예, 안 하기로 했어요. <laughs> 예. 아무튼 예. 또 이 성탄절 더욱 우리가 기다려야 할 주님, 그분을 간절함으로 기다리시고 기도하고 기대하는 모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에 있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만나 주시고 그 마음에 정말 진정한 위로를 주시기를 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위로 되신 예수님을 우리 기다립니다.